자, 지금 빨간 열매 앞에 까만 또 열매 보이죠? 붉은색과 검은색이 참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자, 안녕하세요. 산야초 동의보감 큰세상 약초티비입니다. 자, 지금 화면 보시니까 빨간 열매는 적양제를 하는 피라칸타입니다. 그리고 앞쪽에 있는 까만 열매는 콩팥 기능을 아주 좋게 해서 이마를 반짝반짝 빛나게 만든다는 광나무 여정실입니다. 자, 한방에서 이 검은색은 신장을 의미하죠. 즉 콩팥을 의미하는 겁니다. 이 콩팥은 뼈를 관장하고 또 성기능을 조절하며 소변을 담당하는 아주 중요한 장기가 바로 신장, 즉 콩팥 아닙니까? 이 광나무는 사철 푸릅니다. 주로 따뜻한 남해안 쪽이나 섬지방 이런 곳에 많이 자생하고요. 이렇게 잎이 사철 푸르다 보니 정원수로 또는 관상수로 학교 울타리나 이런 곳에도 이 광나무를 많이 심습니다. 키는 다 자라면 약 한 사, 오 미터 정도밖에 안 되고요. 튼 약 유월에서 칠월 그 사이에 흰색에 가까운 미색으로 핍니다. 보시는 까만 열매는 시월 또 십일월 이때쯤 되면은 까맣게 익고요. 이 광나무는 빛광자 쓰죠. 즉 그 말은 이 열매 여정실을 먹으면 콩팥 기능을 좋게 해서 이마가 반짝반짝 빛나게 되고 성기능을 매우 높인다고 광나무라 그럽니다. 이 광나무와 비슷한 나무로 쥐똥나무라는 게 있죠. 이 쥐똥나무는 남정목이라 그러고, 이 광나무는 또 여정목이라 그러고요. 물론 이 두 나무 열매의 모습 비슷하지만은 이 광나무는 사철 푸르고 또 쥐똥나무, 즉 남정목은 겨울에 잎이 다 떨어지고 앙상한 가지만 남아있죠. 그리고 이 광나무, 즉 여정목 나무 중에서 소금 성분을 가장 많이 함유하고 있는 나무가 바로 이 광나무 아닙니까? 즉 그 말은 이 나무가 아주 오래 살고 심지어 죽은 뒤에도 이 소금 성분 때문에 죽은 뒤에도 잘 썩지 않습니다, 나무가. 그리고 까만 열매, 즉 여정실을 꾸준하게 드시면 콩팥 기능을 좋게 해서 소변도 잘 나오게 만들고 또 피부를 아주 반짝반짝 빛나게 만들기도 하고요. 즉 몸에 전기가 이렇게 증강되며 또 몸이 가벼워져서 무병장수하게 된다는 것이 이 광나무, 또 여정실, 여정목입니다. 사실 이 광나무는 약초 중에 아주 귀한 약나무에 속한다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푸른 잎이나 뭐 잔가지, 또 뿌리의 껍질 이런 까지 전부 다 귀한 약으로 써도 되고요. 자기 썰어서 뭐 약차로 다 드시거나 아니면 또 이 잔가지만 채취해 가지고 중탕집에 가져가서 중탕 내려 드셔도 좋습니다.
한마디 이 광나무 즉 여정실은 간하고 신장 기능을 아주 좋게 하는 그런 약나무입니다. 소변을 잘 나오게 하고 허리나 무릎이 또 시큰거리는 그런 증상, 특히 연로하신 우리 어르신들 이 광나무 열매를 여정실이라 그러는데 이 여정실을 보면 채취해서 많이 활용해 보시고요. 특히 또 이 광나무를 오랫동안 먹으면 피부가 고와지고 몸에서 아주 향긋한 냄새가 난다 그러죠. 자, 활용하실 때는 이 광나무 열매 여정실을 한번 씻은 다음 건조기에서 아주 바짝 말리십시오. 사실 햇빛에서 말려도 되지만은 햇빛에서는 공기 중에 수분이 있기 때문에 아주 완전히 마르진 않아요. 그러니 열매나 또 나무의 잔가지나 이런 것들은 전부 다 건조기에서 말리는 것이 좋습니다. 달아 드실 때는 물 일 리터에 이 말라진 여정실 약 십오 그램을 넣습니다. 그리고 우설 십 그램, 대추 다섯 개 같이 넣고 아주 약불에서 은은하게 달여 그 물이 한 칠백 밀리리터로 줄면 불 끄고 조금 식혀가지고 물이 까만 색이 되죠. 즉 완전히 걸러버리고 그 물만 냉장 보관하시면서 드실 때 좀 미지근하게 식후에 하루에 두 번 한 잔씩 드십시오. 아마 여러분들 이 여정실 다리물 약 일주일만 드시고 나면 내 몸에서 광채가 나고 성기능이 매우 좋아집니다. 물론 약술 담아도 참 좋은 것이 광나무고요. 자, 오늘 제가 말씀드린 금은 진주라 부르는 광나무 열매 여정실 잘 들으셨나요? 우리 주변에 이 광나무 보이면은 열매 채취해 가지고 많이 많이 활용해 보시고요. 자, 오늘 수업은 여기서 적겠습니다. 혹시 구독이나 엄지 안 누르신 분은 지금 바로 눌러주시고요. 또 그리고 제가 이렇게 말씀드려도 잘 모르고 이해 잘 못하시면 산야초가정백과 글넘버 백십이 번에 이 광나무 아주 상세하게 나와 있습니다. 꼭 참조해 주시고요. 또 저는 더 좋은 방송 만들어 다음 프로에 찾아뵙겠습니다. 건강하십시오.